네, 안녕하세요. 치카TV의 치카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 바로 SHF 가품이지만 뛰어난 가동률과 퀄리티를 갖고 있는 중국 NTT 제품입니다. 시간이 없어서 빨리 할게요. 박스 아트도 별게 없습니다. 자, 엉망진창이 됐는데 일단 제가 까볼게요. 빨리 까볼게요. 자, 박스를 자, 까봤습니다. 중국 FT 제품이라서 퀄리티가 없는 줄 알았는데 정말 퀄리티가 짱입니다. 이거는 바로 쇼핑하는 곳에서 샀고요. 36,000원, 아니 36,000원, 37,000원 그 정도 가격에 팔고 있습니다. 저는 할인받아서 36,000원에 샀고요. 자, 그럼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팔, 어이구, 지우개가 떨어졌네요. 일단 팔 관절부터 하겠습니다. 자, 팔이 이렇게 해서 이 정도가 됩니다. 이렇게 가품이라서 많이 안 되긴 하지만 꽤 많이 보이는 가동률입니다. 반대쪽도 이렇게 됩니다. 아이고, 진짜 이게 계속 계속 떨어지네요. 자, 그리고 다리 가동률을, 아니, 일단 몸 가동률부터. 목은 이렇게 이렇게 망토 때문에 잘 안 되긴 하지만 그래도 많이 됩니다. 자, 그림은 허리 가동률. 허리 가동률은 앞으로는 이렇게 여기가 최대이고요. 뒤로는 여기가 이렇게가 최대입니다. 옆으로도 요 정도, 요 정도. 거의 안 간다고 보시면 돼요. 이 정도가 최대입니다. 다리 가동률은 이렇게 딱 직각 정도 되고요. 옆쪽도 딱 직각 정도 됩니다. 자, 그리고 망토를 보시면, 망토 보기 전에 벨트를 보죠. 이게 이쪽에 걸려서 잘 안 될 줄 알았는데 꽤 잘 되더라고요. 그리고 아가모토의 가품이라고 하기에는 꽤 좋은 퀄리티를 가지고 있습니다. 벨트도 그렇고요.
누가 봐도 진품이라고 해도 믿을 만한 그런 퀄리티입니다. 자, 망토를 보시면 이렇게 플라스틱이에요. 근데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이렇게 옆으로 접힙니다. 망토는 좋은 가죽류는 아니에요. 홀로그램이에요. 여기에 투명 메이크를 바르면 뻑뻑해진다고 했는데 나중에 도전해볼게요. 자, 몸은 그리고 발은 이 부츠 때문에 잘 안 돼요. 발목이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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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밖에 안 됩니다. 여기서는 꽤 밝게 보이지만 실제로 보면 꽤 어둡답니다. 자, 그리고 손이 이렇게 돼 있었는데 엉망진창이 됐어요. 자, 엉망진창이 됐기 때문에 얼굴은 뭐 바꾸지 않을 거고요. 똑같아요. 똑같기 때문에 바꾸진 않을 겁니다. 자, 그리고 손이 있는데, 아이고, 이 손에 이 부착물, 아, 왜 이렇게 안 빼져? 이 부착물, 잠시만요. 여기에 이 마법진을 붙일 수 있습니다. 이쪽에 동그란 게 있어서 이렇게 하면 이렇게 붙여집니다. 자, 끼워볼게요. 자, 잠시만요. 끼우고 다시 돌아올게요. 오우, 오, 이거 부서질까봐 무섭네. 잠시만요. 이렇게 붙일 수 있습니다. 퓨! 펑! 자, 이렇게 붙일 수 있고요. 그리고 역시 타임스톤도 써야겠죠? 자, 이건 다 뗐습니다. 자, 타임스톤은 역시 어딨지? 잠시만요.
이게 아닌데. 역시 이 손에 끼워야 제맛이죠. 이렇게. 자, 끼우고 돌아올게요. 어우, 아니 너는 왜 이렇게 떨어지니? 자, 이렇게 하고 있을게요. 아, 밑에 책이 있어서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손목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슉 슉. 어우, 손목을 잘못 끼웠네요. 잠시만요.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물품을 소개하자면 엄청난 책상이죠. 여기에 이거 엄청 커요. 잠시만요. 제가 뜯고 올게요. 역시 이럴 땐 가위죠. 자, 와. 자, 이렇게 커집니다. 아니, 커집니다가 아니라, 자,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고정하는 게 있는데요. 이거를 이렇게 고정시켜주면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어휴, 좀 앞으로 가는데. 자, 이렇게. 오, 쓰러질 것 같아. 뒤로 좀 구겨줄게요. 두 개가 있는데, 아, 이 두 개로 지탱하는 거네요. 한 개, 두 개.
자, 이렇게 두 개로 지탱해도 모자랄 방법입니다. 뒤로 하면 괜찮아요. 아이고 진짜 씨. 일단은 오. 자, 이제 맞춰야 할 시간이 왔네요. 자, 이 지우개로 고정시켜 줄게요. 자, 이제 맞춰야 할 시간이 왔습니다. 오늘 리뷰는 뭐 그런 게 없었죠? 정확한 게. 이게 저희 아빠 폰이라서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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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빠가 가셔야 한다고요? 자, 이렇게 빨리 마치게 된 겁니다. 오늘 제품은 가품이지만 상당한 퀄리티를 가지고 있는 제품, 중국 에티티 제품, 휘웅 나가지고 등장하는 아이고 이게 씨, 야 빨리 되라고. 자, 등장하는 모습, 촉, 촉, 짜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치카TV의 치카였습니다. 안녕! 와, 망했다!